안 나오는데?
네, 이제 될 거예요 아마.
No sound.
나오나요?
오케이, 이제 될 거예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No sound.
하하하. 오. 오.
Oh yes.
오, 역시
오.
나오고 있나요?
오.
머신 마스터.
이야.
오케이, 맨.
안녕하세요.
자, 인사드리겠습니다.
인사드려볼까요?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더로즈입니다.
더로즈입니다.
더로즈입니다. 이야, 오늘 우리가 좀 특별한 그 이벤트 아닌 이벤트, 챌린지 아닌 챌린지를 가져왔습니다.
그렇죠.
예.
네, 챌린지인가?
재미난 놀이를
챌린지죠.
아, 그렇죠.
해볼까 해요.
해시태그 만원,
해시태그 더로즈 정식.
해시태그 레시피.
해시태그 노잼.
죄송.
이제 그만.
<laughs> 진행.
자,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어 일단 일단 팀이 있어요.
<laughs>
저랑 재형이랑 팀이고 하준이랑 도준이랑
네.
이 팀이 맺어진 그 기준이 있나요?
팀이에요. 투준,
저희는 네, 투준이기 때문이죠.
오, 그럼 여기는 뭐예요?
오.
여기는 여기는 그냥
우재, 재우.
재우.
됐어요.
재우, 우재, 그다음에
네.
우리는
형성, 형성, 형성,
재우 내 친구 이름이 뭐야?
이거죠.
형성. 형성 괜찮네.
형성, 형성.
형성했죠, 팀을.
네.
아니면 성형, 성형, 성형 괜찮아요.
예? <laughs>
성형은 안 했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네. 자, 어 그래서 저희가 이 만 원을 가지고 어 편의점을 갈 거예요.
네. 네.
네.
그렇죠.
그렇죠. 편의점을 가서
가서 이제 음식을 사오는데 대신에 팀원들도 모르는 음식을 사오는 거예요.
한 명이 갔다 와서 돈이 남았어요.
네.
그거를 두 번째 사람 딱 맞춰서 다 써야 돼요.
네, 딱 못 맞추면 벌칙이 있다고 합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게 한 다음에 저희가 레시피를 만들어 와서 여기 보면은 보여줘야겠다. 자, 도준 얼굴 가려버리겠어요. <laughs> 이렇게 이렇게 돼요.
말씀드리기로 육십오 데시벨을 넘으면 안 된다고 들었어요. 먹을 때.
이게 팀이 사온 음식이 꼭 하나로 이렇게 합쳐져야 되나요?
아니요, 아니요, 그게 따로따로 다 먹는 것 같아요.
아, 따로따로 먹어도 돼요?
네.
합쳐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합쳐져야 되나요?
당, 그,
아,
무조건 하나로 합쳐야 돼.
당연하죠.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게
잠깐만.
아니, 그러니까 만약에
중요한 거죠.
아,
그러니까 예를 들어 라면을 사왔어요.
아.
네.
근데 한 명이 이제 귤을 사왔어요. 그러면 라면에 귤을 넣어야 돼요.
아, 그런 거였구나.
그거야?
네네네.
잠깐만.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것도 생각을 잘 해서 갖고 와야 되고.
근데 문제는 상의를 하면 안 돼요, 지금.
네.
그렇죠.
그래서 더 문제예요.
저희들 정말 아무 말도 안 했어요.
네.
자, 야, 형이랑
난, 난 형을 믿는다.
믿지 마라.
하준이 갔다 와.
네, 알겠습니다.
동생들이.
형, 나 믿지?
자, 그리고 이거를 들고
야, 니도 같이
아,
들어갔다가
가.
잠깐만. 이거, 이거 다른 팀이 사는 것도 보면 안 되죠?
아, 보면 안 되죠.
보면 안 되죠. 그러니까 이거를 그 가져가가지고 조용히 넣고 조용히 결제하고 조용히 갖고 와서 나한테 보여주면 안 돼.
아, 오케이. 오케이.
재영아, 돈 남겨와.
아, 그럼. 이거 그대로 갖고 올 수 있어. <laughs> 다녀오겠습니다.
안녕.
안녕.
자,
걱정되긴 한다.
아, 걱정하지 마.
뭘 먹을까?
난 형이 뭘 생각하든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아.
그래?
치즈만 사고.
뭘 사오려고 하는 거지?
아무리 그래도 안 어울리는 음식이 있을 텐데.
오, 진짜 있을 텐데.
오케이, 아, 야, 우리 영어로 얘기해주자.
아, 맞아, 맞아. 그래.
자, 어차피 너랑 나랑만 남았네.
오케이.
Yeah, with the leftover money, which is within ten dollars.
어허. 오케이.
So we do that, and the challenge is we have a um, 데시벨이 영어로 뭐야?
Decibel.
Decibel? Is it is it decibel?
<laughs> Yeah, it is.
그 really?
<laughs> Yeah.
Yeah, okay, decibel, right?
<laughs>
<laughs> So we have a 측정기는 영어로 뭐야?
Um, meter.
Oh yeah, decibel meter on the screen.
<laughs>
Yeah.
And then eat it.
어, 끊어졌어. 초록 스크린 있다.
Green screen again?
우리는 진짜 브이앱 저주 걸렸어.
진짜. 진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들어오십니다.
더로즈입니다. 자, 어, 저희가 이렇게 오랜만에 찾아왔죠?
됐다. 됐다라고 하죠.
음, 오늘은 좀 특별한 걸 해보려 하는데요. 어, 자, 게임을 다시 한번
<laughs> 네. 오늘은 새로운 컨텐츠로 찾아뵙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 회사.
내가 방금 이렇게 하는 줄 알았어요.
아, 그래?
요!
아, 왔어!
네. 어, 제가 지금, 지금 등장하는 타이밍이 아니에요.
안녕하십니까.
잠깐만요. 한 일 분만 있어주세요.
다시 들어가자.
네, 일 분만 있어주세요.
그, 편집 잘해주세요.
자, 일단 간략하게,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네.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이 게임 설명을 이렇게 끝내고, 그 다음에 저희가 가위바위보를 해서 동생들이 먼저 사러 간 와중에 브이앱에서 문제가 생겨서 저희가 다시 이렇게 돌아왔습니다.
네. 잠깐 밖에서 기다리라 했어요, 그래서.
네. 들어오시죠? 네.
아, 저 이제 갔다 왔어요. 안 기다렸어요.
아, 아 그렇죠.
예,
아,
아, 갔다 왔어요.
예.
아, 그 메뉴 고르는데 한, 한 십 분, 십오 분이 걸린 것 같아요.
아이, 그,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예, 보여드릴 수 없고요, 일단.
네. 보여주지 마세요.
되게 가벼워 보여요.
보여주지 말고 남은 돈을 주세요.
네.
잠깐만.
자, 일단,
<laughs>
전 힌트를 드렸습니다.
저와
남은 돈을 주세요.
네, 다인데요.
네. 남은 돈을 주세요.
하준이와 저와 똑같이 썼어요.
네.
네. 자, 힌트를 줬다고요?
힌트, 힌트를 준다고?
네, 전 이미 줬어요.
그렇군요.
네.
알겠습니다. 언제 줬지? 네.
그냥 형의 심리 상태를 생각해서 샀어요.
심리 상태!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나도 힌트 줘.
알았어, 알았어.
힌트요? 형의 말이 큰 도움이 되었어요. <laughs>
그래, 알았어.
갈게요.
그러면은,
어, 이거 되게 뭔가 약간 중계하는 느낌이다. 이렇게 화면 딱 있고 둘이서 딱 이렇게 얘기하고.
그렇네.
약간 축구 중계. 아, 골이야! 막 이런 거 해야 될 것
오는 것 같은데?
야, 근데 봉지를 줘야 돼, 우리.
그거 끼고 있을게요.
저는 꺼내올게요. 꺼내, 꺼내, 꺼낼까요? 우리 뭐 사왔는지?
자, 이제 니, 우리가 갖고 있으니까 니부터 먼저 공개해주세요.
그래, 어, 나 먼저.
네.
나는, 바나나.
네. 바나나 얼마예요?
바나나, 그 영수증, 저 정확히 맞춰. 이 컵 두 개 하나에 오십 원에서 백 원에 딱 맞춰왔죠.
네.
오십 원에서 백 원에 딱 맞춰왔죠.
네.
이 우유 담은 컵.
일단 확실한 건 저희가 만 원을 딱 정확하게 쓰긴 했어요.
저, 그, 그 있잖아요.
같아. 표정이, 표정이 되게.
<laughs>
뭐?
<laughs> 지금 약간 당황한 것 같은데.
당신, 당신 뭐 샀어요?
잠깐만요. 저희 여기서 확실한 거는 음식을 다 섞어야 돼요.
네, 그렇죠.
섞어 먹어야 돼요.
그렇지. 자, 일단 이게 그래서 바나나를 샀고요.
네.
네.
그 이 연유빵.
네. 오, 맛있겠다.
빵, 이제 약간 그거 생각해.
오.
peanut butter jelly랑 바나나랑 뭐 다 이렇게 섞어 맛있잖아요.
너무 맛있겠다.
거기다 우유를 찍어 먹으면 소리도 안 나.
찍어 먹는 게 아니고 말아 먹어야 돼요.
그렇죠.
아, 말아 먹어야 되고?
네, 그래서 다 썩어야 돼요.
그렇죠. 다 섞어야 되니까.
아, 찍어 먹는 거나 말아 먹는 거나 똑같은 거야. 같이 먹으면 되는 거잖아.
<laughs> 아니죠. 다 풍덩.
Everything together?
한꺼번에 풍덩이어야죠. 다.
그럼 우유 안 샀지. 다른 걸.
아까 저희가 영어로 설명 어떻게 드렸는지 아세요?
그래서 제
어떻게?
We will eat mixed. <laughs>
<laughs> 그래서 그래서 아 이거 액체를 사면 큰일 나겠구나 생각을 해서 저는 액체를 안 샀습니다. 잘했지?
네.
오케이.
아, 근데
야, 뭐 샀어, 재형이?
그리고 이제 제
아, 일단
일단, 일단 도준이 형 먼저.
어, 그 다음 제가 들고 있어요.
네네네네.
그러면 저 여기서 제 공개, 공개를 할게요. 일단 하준이가 요즘 다이어트를 열심히 하고 있어요.
네.
피티를 받고 몸을 만들기 위해서 요새 열심히 먹고 있는 게 있죠?
네.
<laughs> 닭가슴살!
네.
닭가슴살.
네.
괜찮지?
네, 아직, 아직까지 괜찮습니다.
어? 아직 괜찮지?
네.
자, 그리고 <laughs> 그 다음에 딱 이게 삼천이백 원이었고 제가 사천구백 원 있으니까 딱 천칠백 원이 남더라고요. 근데 바로 눈에 보이는 게 짜잔!
네.
카레!
오! 나쁘지 않아.
그래?
어, 먹을만해.
그치? 먹을만하지?
어, 먹을만해.
저는 닭가슴살 카레를 생각을 했거든요.
네.
그리고 하준이
알았어, 니부터 까.
네, 저부터 가겠습니다. 이거보단 낫다. <laughs>
오! 맛있겠다! 맛있겠다!
치즈랑 떡갈비.
<laughs> 어, 너무 맛있겠다.
야, 잘 샀다.
떡갈비랑 치즈!
이거 뭐야, 이거 너 뭔데?
<laughs>
내가, 나는 분명히 말했어. 내 생각하지 말라고. 뭐야?
저는 형 생각, 그래서 마지막에 그 말 듣고 형 생각을 하나도 안 하고 샀어요.
어. 그래. 그럼 어울릴 수도 있겠지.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아, 나는 가, 같이 먹으면 되는 건 줄 알았어. 다 같이 진짜 믹스를 해서 먹는 게 아니라.
제가 아까 올라오면서 그 생각을 했어요. 그 말을 했었는데 이제 이게 그냥 먹으면 재미가 없잖아.
어.
네.
그냥 너무 뻔하고 그냥 상을 그냥 먹으면은.
그렇지.
그래서 원래 게임을 해서 음식 바꾸기 찬스라는 게 있으면 어떨까?
아, 그거 괜찮다.
이러면 재밌지 않을까요? 게임의 재미를 위해서.
가위바위보해서.
음식 바꾸기 찬스 대신 그거에 대해서 우리도 그 승부 걸어볼 만하다라면 제가 승낙해요.
야, 근데 얘네는 너무 맛있어. 이거 지금 이거 다 먹어도.
야, 진짜 너무 맛있겠다.
아니, 짰어요?
제가 원래, 아, 이거를 제가 무슨 생각을 했냐면, 도준이 형이 약간 이렇게 딱 맞추는 걸 좋아하는 게 있어서 돈을 일부러 사천구백 원을 남겼어요.
맞아.
그래서 사천구백 원짜리 음식이 딱 하나 있거든요.
응.
거기 그냥 딱 보자마자 그 무슨 닭갈비랑 뭐 제육볶음 이게 딱 사천구백 원이에요.
너도 그런 의미야?
그래?
네, 그래서 그거를 예상을 했는데
너도 그런 게 있어.
오.
아니.
이것도 나쁘지 않네요. 양호해요.
어디, 야, 뭐, 빨리 꺼내봐.
아, 하준이 괜찮네.
네.
궁금해.
근데 이게 있잖아요. 원래 그 감질맛 나게 하나하나 약한 것부터 내야 되잖아요.
오케이.
뭘 내도 이거랑은 안 어울려. <laughs>
야, 꺼내봐, 뭔데?
네, 일단은 저는 그거 생각했습니다. 뭘 넣어도 어울리겠지. 뭐 라면을 사도 뭘 사도. 그래서 메추리알.
오케이, 메추리알.
그걸 샀고요.
잠깐만, 여기 일단 메추리알.
아.
야, 연유 크림 샌드위치랑 메추리알을 먹어?
여기 구멍을 뚫어서 이거 넣어 먹으면 되겠네요.
저는 그 마인드였어요. 삼각김밥을 사도, 라면을 사도, 도시락을 사도, 뭘 사도 다 어울릴 거다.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저 <laughs>
하긴, 하긴, 그 상황을, 지금 일단.
해봤다고요.
야, 괜찮아.
<laughs>
이거 아몬드라고 생각해.
아, 그래?
어, 아몬드 우유야. 내가 우유를 못 마셔서 아몬드.
아직 나 하나 안 꺼냈는데. <laughs> 그리고 이거는 이제 뭘 넣고 치즈를 넣어도 뭘 넣어도 맛있을 거라 생각해.
빨리 꺼내봐.
잠깐만, 스파게티에 우유를 넣어?
아니, 아 이거 이거 비주얼까지 나쁘지 않을 수도 있어.
야, 야, 야.
야, 크림, 크림 스파게티야.
아니야. 야, 크림 스파게티를 만들면 되지.
크림 스파게티네.
아몬드?
아몬드 크림 스파게티.
어, 크림 스파게티를 만드는 거야. 그래서 메추리알이랑 이게 좀 빡세다.
<laughs> 아, 아 크림 스파게티 빠네를 만들어 이걸로.
담기긴 해야 돼. 야, 잠깐만. 일단, 오!
야! 오!
야, 바나나는 진짜 좀 빡센데 이거 빼곤 다 될 것 같아.
어. 아 근데 이것도 약간 맛을 더해주는 느낌으로는 낼 수 있어.
괜찮다. 근데 문제가 뭔지 알아?
그래, 그래, 그래.
뭐.
빠네를 만들어도 하나, 하나면 충분하거든.
근데 일단 다 담기긴 해야 돼. 그러니까 먹는 순서나 늦게 담기고 막 이런 거는 괜찮은데요.
한 곳에.
한 번, 아, 한 곳에 다 담기긴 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거를 한 곳에 담으면 되잖아. 이거 하나 빼고 어차피 똑같은 거니까, 그치?
어, 그 정도까지는 인정해 드릴게요.
진짜요?
그래?
네.
아 이거 이거 다 먹어야 돼.
그냥 다 먹기는 해야 되지만,
자, 지금 마실게요. 지금부터 마실게요, 저는. 그러면. 그럼 되잖아.
그럼 넓은 아양으로 이거 하나만 봐주실 수 있나요?
아 뭐 그럽시다.
아니, 아니, 아니.
아, <laughs> 절대 안 된다.
안 된대요.
아, 한 입 먹고 싶어가지고, 사실. 자, 그러면 알았어. 그러면 조리해봐요.
조리를 해볼까요?
해볼게요. 게임의 재미를 위해서 원래 음식 바꾸기 찬스 이런 거 있잖아요.
저희 그릇, 저희 하도록 할게요.
음식 바꾸기 찬스 없나요?
네, 없어요. 네, 없어요.
한 번 있다고요?
야, 한번 하자.
아니요, 안, no, 안 된, no, no.
한 번 하자. 우리 영상의 재미를 위해서.
야, 내가 봤을 때 너네는 지금 요 바나나가 필요한 것 같아.
No, no라고 말씀하시네.
이거 너무 뻔해. 너무 너무 그냥 맛있게밖에 먹을 수가 없어.
어딜 봐. 야, 근데 진짜 너무 맛있겠다.
그치?
야, 소리를 안 내서 먹어야 돼. 스파게티를 사면 어떡하냐?
일부러 국물 없는 걸로.
<laughs> 면 어떡해?
야, 우리는 소리 안 내고 먹을 수 있겠지?
잘라서?
어 이거는
어, 이렇게 해가지고 돌돌 말아가지고.
아, 그래, 그래.
인기주의니까
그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대신 이게 좀 씹기가 힘들 것 같긴 한데.
아, 나는 너가 치즈 같은 걸 사왔을 줄 알았어.
비주얼이 딱
자, 이제 직원분들께서
네.
네.
저희 각 팀의 마- 완성된 음식을 먹어보고 이제 맛있는 팀한테 음식 교환 찬스를 드리겠다고 하셨는데 그냥 안 주신단 말이에요.
아.
그렇죠. 아니, 맛있는 팀한테 왜 바꿔, 그렇지?
이미 늦었어.
그냥, 그냥,
우리 플레이팅을 예쁘게 해보자.
왜냐면 이미, 이미 그때는 음식 못 바꿔서 그냥 플레이팅을 다 해놓는데.
그러자, 그러자. 젓가락 있어요? 젓가락? 젓가락 있어요? 젓가락 있다, 저기.